그래서 아마 처음 구독하는 분들은 이거를 구독하고 나면 먼저 이제 뭘 할지 정하는 게 더 어려울지도요. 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예전에는 뭐 기대하던 게임이 나왔다, 플레이를 좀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타이틀별로 각각 구매해가지고 즐기는 게 일반적이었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그럴 때 들어가는 비용이 아깝게 느껴졌던 분들도 꽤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출시 초기에는 타이틀 가격도 비싼 편이고 샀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꾸준히 즐기는 경우도 많지는 않거든요. 생각해보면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사고 나서 길게 하는 거는 정말 몇 개 안 되던데, 그렇다고 이제 산 타이틀을 무조건 소장하고 있기도 애매하고 여러모로 신경 쓰이는 게 많아요. 이거를 중고로 처분하는 것도 그렇게 만만치는 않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넷플릭스 같이 영상으로 컨텐츠를 소비하는 오티티보다 게임이 구독형 서비스와 더 잘 어울릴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비슷한 평가를 하는 분들도 제법 있는 걸로 알아요. 이런 판단에서 이미 구독해가지고 이용 중인 분들도 많은 걸로 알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게임 구독 서비스죠, 게임 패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고 새로운 혜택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또 기회가 되면 구독자분들하고 뭐 파티 플레이, 협동 플레이 그런 기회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이제 이번 컨텐츠를 시작으로 그게 조금씩은 가능해질 것 같아요. 게임 패스는 크게 나눠서 세 가지 플랜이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 PC 게임 패스를 기준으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그러면 PC 게임 패스는 뭐냐? 방금도 말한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의 구독 서비스 엑스박스 게임 패스의 플랜 중에 하나예요. 요거를 구독하면 엑스박스 콘솔이 없어도 신작 타이틀을 포함해서 수백 가지의 고품질 피씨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혜택을 누리려고 얼티밋으로 구독하고 있는데 이거는 각자 환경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PC 게임 패스는 왜 구독을 하는 게 좋을까요? 한마디로 요거를 정리하면 매달 이제 소액을 지불하면 별다른 제한 없이 각종 그런 인기 있는 게임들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헤일로 인피니티라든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 등 해가지고 아마 게임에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타이틀, 그런 엑스박스의 다양한 대표 인기작을 제한 없이 즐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전이라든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지금 말했던 그 게임 타이틀들 그거를 각각 샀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비용을 쓸 필요가 없이 소액이지만 이제 일정 비용으로 관심 있던 게임들을 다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이제 자주 하는 게임이라고 말씀드렸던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라든지 뭐 피파라든지 그런 게임이 이제 지금은 출시된 지 좀 시간이 지났지만 뭐 최저값들 기준으로 산다고 하면 두 개를 샀을 때 얼추 칠만 원 돈이 들더라고요. 근데 PC 게임 패스를 구독하면 월 칠천구백 원이니까 꾸준히 할 사람은 그냥 하면 되는 거고, 해보다가 이게 다른 사람한테는 재밌다고 하지만 나한테는 뭔가 좀 안 맞다 하면 큰 부담 없이 그냥 그 게임은 접으면 되는 거고, 대신에 또 다른 거는 해볼 수가 있으니까 훨씬 합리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판단을 하면 더 이점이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였어요. 그래서 저도 구독을 하고 있는 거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런 거 외에도 이에이 플레이 멤버십이 포함되어 있어서 피파, 배틀필드 같은 이에이의 인기 타이틀도 피씨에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한 것처럼 뭐 저처럼 피파는 달아놓고 즐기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건 엄청 반가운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또 발로란트, 리그 오브 레전드 등 해가지고 라이엇 게임즈의 PC, 모바일 게임도 즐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보다 소액이지만 이용할 수 있는 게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 구독하는 분들은 이거를 구독하고 나면 먼저 이제 뭘 할지 정하는 게 더 어려울지도요. 그렇다고 이게 기존에 있던 게임만 할 수가 있냐? 그것도 아닙니다. 정기적으로 꾸준히 게임 패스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라인업도 추가되기 때문에 평소 게임을 즐긴다면 더 활용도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정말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요렇게 알려드린 정도만 하더라도 관심 있던 게임 타이틀을 각각을 사가지고 즐기는 거, PC 게임 패스를 구독해가지고 뭐 최신작을 포함해서 인기작을 즐기는 거, 이 사이에서 어떤 게 더 합리적인지 뭐 판단을 해본다고 하면 답은 금방 나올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거에 더해서 또 하나 끌리는 혜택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게 뭔고 하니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가 친구들을 PC 게임 패스로 무료 초대할 수 있는 게임패스 친구 초대 혜택을 런칭했어요. 요게 뭐냐 하면 게임패스 얼티밋 및 PC Game Pass 구독자는 친구 초대 혜택을 통해 가지고 최대 다섯 명의 친구한테 PC Game Pass 십사 일 무료 이용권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실 점은 있습니다. 초대받은 친구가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처음 사용하는, 그러니까 신규 회원일 경우에만 무료 이용권 redeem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서비스가 런칭된다고 했을 때 제가 딱 생각이 났던 게 뭐냐면, 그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예전에 이제 구독자분들이 엑스박스 같은 콘솔이나 게이밍 제품들을 리뷰하고 나면 늘 구독자랑 같이 플레이하는 장면이 들어가면 뭔가 좀 재밌을 것 같다. 그러면 이제 같이 하는 사람들의 의견도 취합할 수가 있으니까 좀 더 객관적인 그런 정보 전달이 되지 않겠냐, 그런 의견을 주신 적이 있어요. 이게 뭐 엠바고가 있거나 해가지고 좀 비밀 유지가 돼야 되는 그런 서비스라든지 제품이 아닌 이상은 말씀 주신 것처럼 하면 더 재밌는 컨텐츠 내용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도. 그래서 딱 요번에 요게 그런 기회를 만들기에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우선 이제 소통방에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견을 좀 여쭤본 다음에 두 분한테는 먼저 코드를 드렸는데 나머지 세 개는 이제 희망하시는 분들 신청을 받아가지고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게임 패스를 처음 사용하는 신규 회원, 지금 생각하고 있는 후속 콘텐츠에서 협동 플레이가 가능한 분들, 그 다음에 본인이 게임하는 장면, 뭐 얼굴은 안 나와도 돼요. 플레이하는 모습을 약 한 이, 삼 분 정도만 찍어서 공유해 줄 수 있다는 분들은 아래 구글 폼을 통해 가지고 신청해 주세요. 후속 콘텐츠를 만들 때 꽤 신선한 그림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콘텐츠. 자, 요렇게 간단하게 PC 게임 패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어요. 새로 나온 혜택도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뭐 계속 말했지만 결론은 뭐냐, 콘솔 구매, PC 업그레이드 비용, 뭐 타이틀 구매 등등등 해가지고 늘 이제 이런 비용이 부담이 돼가지고 마음을 접었던 분들, 뭐 아쉬움을 삼켰던 분들, 그런 분들이라면 게임패스 이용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기회가 되면 이제 요런 류의 컨텐츠, 그 다음에 뭐 관련해서 다양한 정보를 드리는 그런 컨텐츠, 요런 것도 꾸준히 한번 준비해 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영상 준비해가지고 빠르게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지금 뭐 게이밍 기기 관련해가지고 준비하고 있는 게 또 여러 개 있는데 올해는 유독 이제 그런 쪽으로 컨텐츠를 하는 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올 상반기에 그게 트렌드인가?